안녕하십니까, 아둘빠입니다. 오늘 타이탄퀘스트2 화염 평타 도적 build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화염 평타 도적은 평타만 사용해서 사냥을 하고요. 보스 잡을 때만 이제 이렇게 buff 켜서 사냥을 합니다. Buff 다 키면은 DPS가 13,000까지 나옵니다. 순간 DPS고요. 보스 폭딜용으로 이제 회피까지 넣어서 회피만 해도 한 2100이 오르거든요. 보스도 편하게 금방 잡을 수 있고요. 좀 편한 build입니다. 우선 속성 좀 설명드릴게요. 속성은 <clears throat> all 힘으로 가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이템 갑바 하나 때문에 이제 민첩을 찍었고요. 만약에 갑바도 민첩이 좀 민첩템이 아닌 힘템으로 바꾸게 되면 저도 all 힘으로 바꿀 겁니다. 그럼 DPS가 더 올라가겠죠. All 힘으로 다 찍으시고, 힘을 찍으면 화염 피해하고 냉기 피해가 증가합니다. 힘을 찍으시면. 그리고 숙련에선 핵심 도적 대지고요. 핵심에서는 이제 이 build에서 가장 중요한 기본 공격, 이 핵심 기능, 핵심에 있어서 핵심 노드에서 기본 공격에 17포인트, 그리고 회피에 15포인트 줬고요. 회피가 DPS, 이 회피만으로도 DPS가 2000이 올라가서 주로 회피를 좀 많이 쓰면서 보스 잡을 때 폭딜을 합니다. 우선 기본 공격에서는 화염 폭발, 이제 화염 피해로 100% 전환해주는 거, 화염 폭발 하나 찍고, 일제사격. 보통 기본 공격은 화살이 한 발이 나가는데 이거 3개를 찍으면 60% 확률로 6개가 추가 투사체를 발사합니다. 나중에 이제 끝에 보스 잡는 영상 보여드릴 건데, 보스한테 최대한 가까이 붙어서 잡거든요. 이 추가 6발 전부 다 이제 보스한테 맞추려고. 그리고 이 추가 6발 나가는 게 딜이 좀 많이 나와서 일제사격 다 찍으시고, 그리고 활력 흡수도 30%의 무기 피해를 추가 활력 피해로 주는 거라서 이것도 찍었습니다. 일단 이거 두 개만 찍으면 요걸 이제 세 개밖에 못 찍어서 이걸 더 찍고 싶어도 찍을 수가 없더라고요. 일단 이건 세 개까지만 찍었습니다. 중요한 건 화염 폭발하고 일제사격이 훨씬 중요도가 높아서 이거 두 개 먼저 찍으시고 활력 흡수 찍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회피는 이 돌진 공격 3개, 신속 2개, 재사용 대기시간 충전 2개. 뭐 필요하시면은 이걸 하나 빼시고 이걸 더 넣으셔도 돼요. 그럼 하나가 더 남아서 이거는 뭐 취향에 따라서 찍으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이게 공격 속도가 45가 증가하긴 하는데 이게 회피 횟수가 한 번이 줄어들어요. 8800까지 올라가죠. 물론 이제 뻥디피죠. 뻥디피가 이제 1.5초 동안만 그냥 올라가는 거라서 이건 뭐 취향껏 DP를 순간 폭딜을 좀 더 올리고 싶으면 신속도 올리시고, 아니면은 회피를 좀 더 많이 하고 싶으시면 재사용 대기 시간 충전을 찍으시면 돼요. 이렇게 재사용 대기 시간, 저는 재사용 대기 시간 충전을 찍었고요. 2개, 신속 2개, 돌진 공격 3개 이렇게 찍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도적에서는 활성 포인트는 이 버프 주는 거 요거 하나 찍고요. 지속 효과는 패시브는 정확도, 재빠른 손놀림, 손재주, 휘발성 혼합물 이렇게 4개 찍습니다. 일단 소멸은 치명적 일격하고 강화된 치명타 이 2개 찍고요. 예, 치명적 일격은 기본 소멸이 6초인데 이게 50% 3초 유지되는 대신 100% 증가된 피해 부여해서 이게 버프 키고 폭딜 하려고 이걸 더 찍었고요. 강화된 치명타는 치명타 확률, 피해 배율 5개 찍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정확도는 치명타 확률, 치명타 피해, 그리고 재빠른 손놀림은 치명타 확률, 공격속도. 보시면 노드들이 다 거의 치명타 확률하고 공격속도, 치명타 피해 배율이에요. 그러면 손재주도 공격속도, 치명타 확률, 휘발성 혼합물도 휘발성 혼합물은 이제 화염 피해, 화염 강통 5% 주고요. 그리고 그림자 주문은 그림자 주문 관련된 노드가 없긴 한데 여기에 증가된 화염 피해가 있어서 이걸 찍었고요. 화상 확률은 이제 화상 확률하고 화상 위력을 올려준데 화상 위력이 실제 써보면은 별 효과가 없더라고요. 이 화상 확률이라는 게 아마 화상이 걸렸을 때 화상 위력이 화상이 걸렸을 때 도트 데미지를 올려주는 것 같아요. 근데 도트 데미지 자체가 거의 뭐 딜 올리는데 크게 기여를 하는 부분이 없어서 하고 여기에 10% 증가되는 화염 피해를 찍었습니다.
이게 원래 도적이 메인이고 대지가 서브인데 대지가 메인처럼 써요. 이제 화염 피해를 주는 걸 위주로 쓰다 보니까 이제 활성 대지에서 이제 활성 포인트는 화염의 고리, 마법, 대지 마법 부여 쓰고요. 그리고 지속 효과 이제 패시브는 연소, 대지 조율, 대지 사용자, 마그마 껍질 이렇게 4개 쓰고 있습니다. 대지에서 대지 마법 부여는 40% 증가된 화염 및 물리 피해 요거 5개 찍고요. 대지 강화, 화염 주입은 10 플러스 16 무기 화염 피해 주는 거 때문에 찍었습니다. 이게 무기 피해가 타이탄 퀘스트 2가 DPS가 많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제 반지에 보면 이제 무기 피해 관련된 것들이 있고 활에도 무기 피해 관련된 옵션을 챙겼거든요. 뭐 이것저것 껴봤는데 옵션, 뭐 퍼센트 화염 피해, 퍼센트 물리 피해 이런 거 껴봐도 이 플러스 몇 무기 무슨 피해, 뭐 무기 블라 블라 피해 이 옵션 들어간 것들이 DPS가 가장 많이 올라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플러스 16 무기 화염 피해가 있어서 이거 2개 찍었고요. 그리고 화염의 고리는 불타는 무기, 약화시키는 열기. 근데 이걸 17개를 다 찍긴 했는데 여기에 이제 17개를 다 찍으면 화염 피해 30% 증가가 있어서 요거는 그냥 남아서 찍을 만한 게 없어서 타오른 열기 그냥 찍었고요. 영구성으로 이걸 하게 되면 요 활성되는 여기 화염 피해 30% 증가하고 이동속도 증가가 없어져요. 그래서 영구성은 안 쓰고 강화된 증폭도 이제 증폭 관련된 노드들도 안 쓰고 과부하와 관련된 노드들도 없어서 일단 이게 중앙에 가까운 적에게 120% 더 많은 피해를 준다는 게 이게 무슨 의미인지는 잘 아직 모르겠습니다. 저도 한 일주일 정도 키워갖고 지금 빌드 좀 소개 영상을 만드는 건데 이건 좀 더 봐야 할 것 같아요. 취향에 따라서 이거 3개 빼고 다른 거 찍으셔도 될 것 같아요. 크게 DPS에 많은 영향 주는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패시브 지속 효과에서는 대지조율은 증가된 화염 및 물리 무기 피해하고 공격속도 15% 증가된 지역 요거 찍은 거는 어차피 주문은 전혀 해당이 안 돼서 안 찍었고, 지역은 여기 폭발 피해, 폭발 반경하고 확률, 이 폭발 피해가 지역 피해가로 들어갈 거예요. 아마 들어갑니다. 이게 36% 증가된 화염 피해에 불타는 적을 처치하면 25%로 폭발을 일으키거든요. 그래갖고 그거에 대한 지역 피해를 더 올려주려고 이걸 찍었습니다. 그리고 대지 사용자에는 공격 피해하고 치명타 확률, 그리고 마그마 껍질은 좀 생존력 좀 올려주려고 찍은 거고요. 이제 과부하나 화염 방벽 같은 거는 생존에 별로 영향은 없는 것 같아서 화염저항으로 찍었습니다. 그리고 연소는 아까 말씀드렸지 확률하고 반경 두 개 찍었고요. 이렇게 노드는 이렇게 찍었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플러스 무기 피해가 좀 DPS를 많이 올려주긴 하거든요. 반지도 뭐 이것저것 바꿔가면서 쳐봤는데 퍼센테이지, 뭐 화염 피해 이런 것들보다 플러스 뭐 무기 냉기 피해, 무기 화염 피해, 무기 뭐 활력 피해 이런 옵션들이 DPS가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반지도 짝하고 활에 무기 피해는 다 달려 있고요. 목걸이는 뭐 속성 증가, 뭐 주스탯 있는 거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스탯이면 힘이니까요. 나머지 것들은 그냥 저항하고 뭐 생명력 아니면 에너지 방벽 이런 것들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메인 속성이 하나씩 더 달리면 좋겠죠. 이게 아직 뭐 고유, 그러니까 여기서는 영웅템이죠. 영웅템 제가 활도 좀 먹어보려고 했는데 활을 너무 안 주더라고요. 활을 영웅템을 끼면 DPS가 더 오를 것 같긴 한데, 일단 빌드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보스 잡는 거 좀 보여드리고 빌드 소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구독하시면 나중에 또 타이탄 퀘스트 패치하고 다시 영상 올릴 때 바로 보실 수 있으니까 마음에 드신 분들은 좋아요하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보스 사냥 영상 마지막으로 동영상 빌드 소개 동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요.
I've had enough.